자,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데이터를 이용해서 인벤터에서 모델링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카페에 있는 중급 투상도 1번 과제를 여기 오토캐드에 띄워놨고요. 이걸 이용해서 인벤터로 그린 겁니다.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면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우측면도, 그 다음에 평면도를 이렇게 볼 수 있죠, 우리가. 자, 우리가 투상과제로 많이 쓰고 있는 과제들이에요. 다음과 같이 도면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한번 하는지 한번 스케치를 하지 않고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고요. 자, 표준과제라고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릴 게 얘가 정면도잖아요. 그럼 우리도 정면도에다가 스케치를 합니다. 정면도에다 스케치를 하겠다라고 해주시고요. 자, 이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쪽에 가져와서요. 컨트롤 V를 가져오면 이렇게 가져올 거예요, 모양이. 자, 그럼 우리가 어떤 구속 조건이 필요하냐면요. 요 끝점은 여기에 일치하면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돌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돌출에 대한 깊이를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 치수에서 얘 돌출될 때 깊이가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10mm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각각 5mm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는 5mm니까요. 요거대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돌출하셔서요. 지금 자, 요 부분의 돌출 높이는 반대 방향으로 할 거고요. 여기는 10mm입니다. 플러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쪽은 앞쪽으로 튀어나오죠. 여기서 몇 미리? 5mm가 나와 있고요. 5mm 해주시고요. 그 대신 이쪽 단면은 또 플러스 해주시고요. 자, 이쪽 단면은 뒤로 가 있습니다. 뒤로 5mm 하기 때문에 얘를 별도로 만드셔야 돼요. 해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별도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여기 수정해 보면 이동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 보면 Z축이죠. X축이 아니고 0 해주시고요. Z축으로 몇 미리? 5mm를 가시면 되죠. 자, 근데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5만큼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색상을 좀 바꿔주시고요. 자, 색상은 제가 하늘 중간색으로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한번 도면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파일을 일단 저장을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파일에 내가 부품에다가 여기 1번이니까 1이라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이 있네요. 얘로 한번 바꿔주시고, 1이면 안 되기 때문에 1 다시 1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1도 있네요. 자, 우리가 이름을 틀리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기 중급에다가 1이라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과제 저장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1번은 저장이 됐기 때문에 이제 새로 만들기에서 도면을 여시면 돼요. 도면 그 상태에서 기준에서 잡아주시고요. 얘가 좀 커도 괜찮으니까 2대1로 해주시고요. 자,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 입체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럼 여기서 더블 클릭해 주셔서 얘는 히든선을 나오게 해주시고요. 자, 요거는 쉐딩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면 쉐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걸 해야 되냐면요. 이 부품 리스트에서 체적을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모델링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오토캐드의 요 2D 데이터를 이용해서 인벤터에서 작업을 중급과제 1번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도면이고요. 여기는 투상도 1번입니다. 이것으로서 1번 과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